안녕하세요. 한 이 년 전에 산 선퍼니처 리클라이너 쇼파가 고장이 났거든요. 양쪽 다 고장난 건 아니고 두 개 중에 하나가 고장났거든요. 그래서 리모컨을 수리해야 됩니다. 아, 리클라이너 그때 영상 올렸었는데요. 이거는 지금 고장이 났고요. 어, 한쪽은 돼요. 한쪽은 이쪽은 되는데요. 근데 이쪽은 안 됩니다. 한쪽은 되고 한쪽은 안 돼요. 지금 밑에 하부를 보면은 어, 이거 아답터는 테스트로 했을 때, 테스트기로 찍어봤을 때 십이, 그, 이거는 이십사 볼트 쓰거든요. 아, 이십구 볼트? 이상 없이 전압은 나와서 이건 고장이 아니고요. 근데 이쪽 한쪽은 정상 작동을 합니다. 지금 하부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쪽 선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왔는데 이 컨트롤러를 관장하는 이쪽을 갖다 꽂으면은 이제 두 쪽 다 안 돼요. 이쪽은 이걸 꽂지 않으면은, 이 컨트롤러 이쪽 부분을 꽂지 않으면은 정상 작동을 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이쪽 거는 지금 안 됩니다. 지금 컨트롤러를 수리를 해보거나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은 이게 콘센트 이쪽이 빠지지가 않아 갖고서 우선 이렇게 보호를 해놨어요. 어, 이 컨트롤러는 고쳐보던지 교체가 가능하면은 문의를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불량을 갖다가 어떻게 테스트할 방법이 지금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거는 지금 작동은 우선 불은 들어오는데요. 네, 이 온도 재는 걸로 온도를 잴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하나씩 어, 전원부 들어가는 쪽은 지금 거의, 어, 지금 이게 이걸 지금 갈아볼 겁니다. 손 붙은 것 같아요. 어, 되긴 하네요. 그래도 네, 그때랑 똑같이 이걸로 <laughs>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발열이 지금 계속 나는지 우선 체크 한번 해볼게요.
어, 지금 다 지금 나머지는 삼십 도 중반, 초반 중반에서 지금 발열이 있고요. 어, 다 균등하게 발열이 발생하네요. 그때는 이게 막 오십 도, 육십 도까지 올라갔거든요, 여기가. 아, 이 부분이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막 그렇게 올라갔었고, 어, 우선은 잡아낸 것 같기는 해요. 아, 우선 손으로 뜨뜻한 걸 갖다가 그 체크하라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근데 사람의 <laughs> 마음이라는 게 이게 몸으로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뜨거운 건지 여기가 뜨거운 건지 솔직히 자기 뭐, 뇌를 갖다가 약간 조작을 해서 자기 여기가 차가운데도 따, 뜨, 아, 차가운데도 뜨겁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. 그것보다는 역시 <laughs> 전자식이 가장 확실한 것 같아요. 물론 비싼 저-, 공구를 해갖고서 여기를 전체적으로 온도를 재면은 좋겠지만은 이거 한 만 원도 안 하거든요. 네, 다행히, 다행히 발열나는 부위는 지금 없어진 것 같아요. 어, 다행입니다. 고쳐져서 <laughs> 간단하게. 아이고, 잘 붙어있나 모르겠네 진짜. 이게 모르겠습니다. 이게 아, 잘 붙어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여기다가 뭘 쏠 수도 없고 <laughs> 붙어있겠죠. 이거 처음 해봐갖고 이게 잘 붙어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저도 인터넷 보고서 한 거라서 유튜브. <laughs> 네, 아무튼 이상은 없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테스트 해볼게요. 아, 다행히 이 본체도 안 뜨뜻해요. 원래 이렇게 잡았으면은 진짜 이거 따뜻했거든요. 진짜. 아, 따뜻하다기보다는 뜨거울 정도 약간 그런 느낌? 근데 이거 솔직히 안 고쳐줬으면 그냥 안 썼을 거예요. 이거 지금 일 년에 이거 몇 번밖에 이거를 <laughs> 작동을 안 하거든요. <laughs> 만약 안 고쳐줬어도 아마 안 고, 그냥 썼을 겁니다. <laughs> 이게 잘 생각보다 처음에는 신기하다고 이렇게 막 했는데 그 다음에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아무튼 고쳐줘서 다행이네요, 진짜. 이게 이렇게 하면서 마찰이 생기면서 약간 좀 과부하가 걸리나? 아무튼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, 다행입니다. 아이고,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행이네요.